안녕하십니까, 백호명리입니다. 오늘은 생활명리학 고급 열 번째 시간 자평진전격국 실전해석 재격 마지막 시간입니다. 재격의 운을 논함의 두 번째 시간이기도 하고요. 어, 지난 시간에 재격의 운을 논함 첫 번째 시간에서 재격에서 제왕생관이 되었다면 신왕한 운과 인수운이 좋고 어, 칠살운과 상관운은 좋지 않다라고 내용이, 그거는 그때그때 어, 사주 구조에 따라서 다르다라는 설명을 드렸었고요. 그리고 제왕생관 되었을 때와 인수가 투출했다면 상관운이 해롭지 않다. 그리고 제왕생관이 되었는데 다시 식신이 있어서 국이 깨어졌다면 인수운이 좋고 칠살운도 길하다는 내용을 가지고 같이 학습을 했었습니다. 오늘도 지난 시간에 이어서 자평진전 격국 실전해석 그 재격 운을 논함 두 번째 시간 같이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같이 학습할 내용은 어, 재용 식생의 구조, 재성이 신을 생하는 구조, 그리고 재격 폐인, 재용 식인, 재대상관, 재용 살인의 격에서의 쓰임에 대해서 같이 학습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학습의 결론 또한 이 자평진전의 격국 내용을 사주 구조에 따라 달라지기 때문에 이 내용 자체에 대한 현대적인 해석의 변화, 어떤 흐름으로 되는지를 가지고 같이 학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재격의 식신의 생조를 쓰는 재용 식생의 경우에 재와 식상이 중하고 신약하면 신왕한 운, 이거는 뭐 비겁하고 인수인데 이거는 좋을 수도 있고 나쁠 수도 있다. 이거는 그때그때 다르다. 운의 희기는 늘 말씀드렸지만 신강신약으로서 논하면 안 된다. 예를 들어서 비겁운이 와가지고 내 식상을 생재해주는 그런 경우에는 좋죠. 비겁운에서는 뭡니까? 내가 관으로서 비겁을 다스리는 거나 혹은 비겁이 내 식신을 생해주면 좋다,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 그리고 비겁이 있는데 비겁의 뿌리가 되는 근이 있으면 더 좋다. 이거는 희기를 논할 때의 핵심은 통근하는 근이 지지에 있느냐에 따라서 있으면 어떤 그런 부분들이 힘들어도 버틸 수 있는 여력이 된다, 이런 뜻이거든요. 여기 일주에 이제 예를 들어서 보면 여기 진월의 갑신일주 같은 경우에 천간에 갑을목이 오면 비견이 들어와서 좋잖아요. 그리고 뿌리가 되니까 좋잖아요. 뿌리가 있으니까. 그런데 지지에 이제 묘가 들어오면 물론 이 관이 지켜주긴 하는데 이 묘가 이 진토가 묶이는 경향이 있지 않습니까? 이런 부분들이 이 연지에 뭐가 있는지에 따라서 달라지겠지만 이런 부분들은 해석을 할 때 운의 희기는 신강신약으로 해석하면 안 된다. 재와 식상이 가볍고 일주가 신앙하면 재와 식상운이 좋다. 왕한 일주를 설계하기 때문에 당연히 식상 생재를 하면 좋은 거죠. 그리고 칠산운은 역시 꺼리지는 않으나 관인의 운은 오히려 불리하다. 상관이나 식산은 관이 들어오면 일단 이거를 뭔가 바꾸려고 하는 어떤 그런 부분이 있잖아요. 그죠? 식신이 경관하거나 뭐 상관이 합관하는 어떤 그런 경우에는 인성이 왕한 일주를 생조해야만 실주가 약해지는 어떤 그런 부분. 요 사주 같은 경우에 묘월의 경신, 이 재격이죠. 재성인 임묘는 양호하고 천간의 갑목도 좋습니다. 그러니까 병화가 오면 이건 칠살인 경우 이제 경금에서는 칠살인데 그렇게 되면 이 수가 작동을 하겠죠. 상관 대살하는 경우가 되겠고, 정화가 와도 <clears throat> 상관 경관하는 그런 상황. 무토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계수와 합화해가지고 나쁘지 않은 그런 부분. 무토가 용신이 아니잖아요. 그죠? 묘에서 올라온 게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나쁘진 않다. 그리고 기토는 일 열심히 하다가 재충전하러 공부하러 가는 어떤 그런 느낌. 상관생재 하다가 인성운이 오면 점검 또는 중개, 그리고 직업적인 재교육 같은. 그래서 저 말씀드렸지만은 이 자평진전의 격국에 대한 내용 중에 현실적으로 해석을 할 때 서로 구조에 따라서 달라질 수가 있다. 이 내용이 핵심이 되겠습니다. 이 사주 오월의 기유일주인데 오중에 기토가 무토로 투관이 되어 있고, 경인대운의 경자년에 편인격인데 재성운이 들어와 가지고 요 신자 합을 해서 연간에 문서가 들어옵니다. 그래서 오화 편인은 좀 힘든 거잖아. 힘든 스트레스를 받는데 자신 들어오면 좀 덜 힘들어지는 그런 그런 구조이기도 하고, 또는 이게 문서인데 이 편인 문서인데 이 재성으로 그 문서를 획득하는 그런 구조가 되겠습니다. 재격패인, 재격인데 인성을 가진 경우 재성이 관을 생하는 구조는 매우 부지런합니다. 그리고 재생관에서 관생인, 관인소통은 인성이 관성에 잘 보이는 것으로서 관에 뭐 적당하게 잘하는 천간이 관인소통된 사주의 인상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이런 관인소통의 명은 회사 입장에서 진짜 좋은 사람이 되겠죠. 그리고 이 재격패인이 관성이 생략된 사람으로서 그러면 머리를 써서 돈 버는 구조, 길 다니다가도 돈이 되는 거 딱 된다 안 된다를 바로 판단하는 어떤 돈의 흐름을 머리로 캐치하는 그런 사람. 그럼 직장명에서는 회사 입장에서 재무통, 재무투자자거나 아니면 조직에서는 장자방, 머리가 비상하니까. 자영업자이면 돈 놓고 돈 먹게 하는 어떤 그런 사람, 내가 이 돈을 투자하면 얼만큼 벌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하는 사람이 되겠고, 망할 때 망하더라도 매점매석 하니까 돈 버는 사람으로서 머리가 굉장히 비상하다. 무재성 입장에서 재격패인을 보면 굉장히 똑똑해 보이고 높아 보입니다. 그래서 재격패인 사주가 무재성들을 데리고 쓰는 경우가 있습니다. 재격패인의 경우에 관운이 길하고 재생관, 관생인 하니까 유정해지니까 그런 거고, 만약 이 관이 연지에 있다 그러면 국가적인 어떤 그런 이권 관련된 나라에서 진행하는 그리고 나라 대 나라 간의 어떤 그런 재무적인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는 굉장히 거기에 해박한 머리를 가지고 있는 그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일주가 약하다면 인수운이 가장 길하다. 일간과 격국의 일석이조라는 건 내가 운이 약하면 인수운이 들어오면 도와줄 세력이 있는 거니까, 이런 부분도 마찬가지로 연월 일시의 어떤 그런 개념으로 봐야 된다. 그리고 십성을 잘 따져봐야 된다. 신강신약은 운의 희기를 따지는데 맞지가 않고 해석을 해보면 옳지가 않다. 그때그때 다르다. 다음 재용식인, 재격의 식신과 인수를 모두 쓰는 경우에는 재가 경하다면 재와 식신의 운이 길하고, 오늘 식신생재를 하니까 좋죠. 신약하면 인겁이 약하다면 비겁과 인수운이 길하며 정관운 역시 무방하다. 칠산운은 도리어 꺼린다. 재생살, 제대 상관의 격은 귀를 잃고 부를 논하는 것이다. 뭐냐면 제대 재격이 상관을 대한다는 건 상관이 관을 치잖아. 그러면 관이나 어떤 귀의 어떤 그런 귀함이 되는데, 나는 돈을 벌겠다. 다른 건 모르겠고 명예는 모르겠고 돈을 벌겠다, 이 뜻이에요. 귀를 잃고 부를 논한다. 재운에 형통하고 돈을 벌기 때문에. 칠살운은 불리하며 어, 재격이라 재생살이 힘들죠. 정관과 인수운도 역시 좋지 않다고 하는데 이 또한 그때그때 다릅니다. 입묘시키는 운일 때는 안 좋지만 다른 어떤 부분에 있어서는 좋을 수 있다. 재격의 식신과 상관을 쓰는 사주는 다르다. 식신은 나한테, 나한테서 나온 거잖아. 내가 하는 것. 상관은 상대방의 반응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죠. 상관생재는 영업이 되겠고, 식신은 꾸준한 어떤 기술 같은 거, 기술 연마, 기술 영업에 해당되겠습니다. 식신은 인성운이 장애가 되나 상관은 인성이 상관을 생하는 것으로서, 이게 상관이 더 많으면 상관, 상진합니다. 결론은 상관패인은 말빨이 좋아서 모든 걸 다 인성으로 합리화시키는 기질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 사주 술월의 무오일주, 술등 정화가 병화로 투출되어 있고요. 지지의 신유술, 식상국을 이루고 있고, 일지의 오화 정인으로서 식상을 다스리는, 인성으로 식상을 다스리는 그런 구조고, 연월의 환경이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전부 요 이 구조가 전부 식상 구조를 인성으로서 통제를 하는, 다스리는. 그래서 경금 식신하고 이 병화 편인이 용신인데, 가장 좋은 거는 임수운. 임수운이 여기서는 재성이잖아요. 그죠? 식상생재, 재생관, 관인소통, 관생인 이렇게 할 수 있는, 여기 이 사주의 경우에 이 신사대운, 이 신사대운이 좀 보면 굉장히 지금 다이나믹합니다. 왜냐하면 이 사화가 사신합평에 사술 원진 기문이 때리고, 사오미로서 사주 자체가 또 이 묘신 기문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굉장히 머리 복잡하면 현란한 상황. 이 직업이 검사인데 지금 머리 아픈 어떤 전쟁터를 완전히 왔다 갔다 오가면서 공상소설 쓰는 어떤 그런 부분, 방합의 인성으로 상관을 다스리는 그런 팔자.
인성으로 상관을 다스린다. 식상을 다스린다. 기획통. 그리고 여기 보면 일주 자체가 인성일주잖아. 거기에 관이 시주에 있으면은 본인이 관인의 일시에 있는 사람들은 연월의 관인의 어떤 그런 것들을 내 스타일에 맞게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연월에 관이 있고 일시에 관이 있으면 나중에 이 사람은 독립한다는 얘기예요. 거기 인성까지 있으면 일시에 관이 없고 연월에 관이 있는 경우에는 거기에 이제 소속돼서 부하 역할을 하는 그런 사람. 그래서 일시에 관이 있으면 나중에 독립할 수 있는 여건이 된다. 자월의 경신일주, 자중의 계수 상관이 투간이 되어서 이 대, 병화 칠사를 상관 대사라고 있는 구조. 그리고 계수가 또한 기토를 가지고 있는 연간에 있는 기토가 여기 뭡니까? 정인이 되겠죠. 정인이 되니까 상관 폐인, 머리가 똑똑하면서 무재성이야. 이 같은 경우에는 일단 상관 폐인에다가 상관 대사라는데 연지 이 유금, 여기 뭡니까? 여기 양인이잖아. 자유기문에 시지 이 미토의 을목이 뭡니까? 여기한테는 재성이 없지만 미중의 을목 쓸 거잖아요. 미중의 을목이 지장간에 있다. 이러면 재성, 내한테는 재성이 있는 건데, 이런 경우에는 시에 있으므로 나이 어린 여자를 좋아하는 금이니까 금에게 있어서 목은 나의 기쁨이고 나의 즐거움이잖아. 넘치는 힘을 감당하지 못하는 어떤 이 금, 이 금은 또 목이 없으면 외로움을 탈 수가 있거든요. 근데 금이 해야 될 일이 있는데 목적이 없으면 외로운 경우, 실제 이 부인 되는 경우에는 무인성의 목 재성만 가득한 일주입니다. 그러니까 무인성하고 정인은 잘 맞습니다. 무인성이 정인을 좋아해. 똑똑해 보이니까. 애인이 없으면 안 되는 사주로 여자를 만나야 늙지 아니한다. 목이 있으면 나의 용도가 살아있음을 느끼는 것. 실제로 장생에 무관에 화일주를 가진 애인이 있다. 경신인데 경대운 경자년에 여자가 많았고, 미토가, 이 미토가 뭐야? 미토가 여기한테는 인성인데 자식상을 다스리는 것이 인으로서 상관을 다스리는 것. 그래서 머리가 좋다. 상관 폐인이니까 머리가 좋다. 목을 본다는 것은 생사를 좌지우지하겠다는 어떤 그런 부분들. 금이 목을 보면 정치적 성향, 금 자체의 일간이 권력적인 성향이 강한, 저는 윤 전 대통령 같은 경우는 자월의 경진일주죠. 여기 보면 상관에다가 거기에 무관입니다. 화의 어떤 그런 관성이 없는 상태에서 이 자신합, 경금, 금의 세력들하고 합을 하고 있는 어떤 그런 부분들. 이 세력 자체는 큰데 무관의 경금일주, 소신껏 한다? 관성이 없으면 이 무관이기 때문에 소신껏 하는 그런 부분들. 재격의 상관이 귀를 잃고, 제대 상관은 귀를 잃고 부를 논함이라는 것은 상관이 관을 보면 관을 극하잖아? 그러면 귀는 정관은 없어지는 거예요.
부를 논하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재격의 칠살에 있는 제대칠살, 이 제대칠살의 격국은 합살이 되었든 제살이 되었든 언제든지 상관없이 식상운과 신앙운이 좋다. 살을 대했을 경우에는 식상대살이 되겠고, 그리고 양인 합살로 칠살을 처리하는 운이기 때문에 이렇다. 재격의 칠살과 인수를 쓰는 재용살인은 재생살에 재극인이 격국 위험하다. 인수가 왕한 운이 가장 좋고 일관과 격국이 강해지기 때문에, 그 다음에 재운은 반드시 나쁘며 재생살에 재극인이니까 이런 경우에는 재생살, 사업이 번창해가지고 열심히 일하는데 부도났어. 그런데 이게 나이가 많이 든 상황이면 이거로 인해서 건강이 나빠져가지고 더 힘들 수가 있다. 이 구조에 보면 그렇죠. 진월의 갑신이다. 여기에 만약에 무기토가 오면 재생살 재극인 되잖아. 사업 잘 나가다 부도 빵. 그 다음에 그로 인해 스트레스, 아, 건강 나빠지는. 식상운은 상황에 따라 다릅니다. 병화는 진짜 제살을 하고, 정화는 재련하는 그런 부분들이 될 수가 있다. 어, 지금까지 여섯 시간 동안에 걸쳐서 재격에 대한 부분, 그리고 재격의 운에 대한 부분을 같이 학습을 했습니다. 자평진전에 처음에 저희가 이제 첫 시간에 했던 게 관에 대한 부분, 두 번째가 지금 재성에 대한 부분인데, 순서를 왜 이렇게 잡았냐라고, 관이 이제 나라라고 봤을 때 재성은 어떻게 보면 백성이라고 볼 수 있잖아요. 그래서 백성이 재생관을 하는 거는 백성이 나라의 기초이고, 백성으로부터 세금을 걷어서 재생관 하니까 나라가 유지가 된다. 관과 재를 중하게 썼다. 그 편재와 정재로 나눠야 되는 부분들 마찬가지. 그리고 요 다음에 우리가 배울 인수 부분도 보면 정인과 편인이 분명히 다른데, 이때 당시에는 정재와 편재도 구분하지 않고 재성으로 구분해 버렸고, 마찬가지 인수도 정인과 편인으로 구분하지 않고 인성으로 그냥 묶어버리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이 현대적 해석을 할 때 몸에 맞지 않은 옷을 입는 부분들을 과감하게 수선을 해서 현대적으로 현실적으로 적용해서 맞춰서 가고자 온고의 지신이라고 옛 것으로부터 현재 새로운 어떤 그런 형태의 내용을 배우는 그런 계기로 이 교육 내용이요 활용하고 있습니다. 부귀는 운명에서 정해져 있는 것이고 공통은 대운에 달려있다. 사람 저마다 그릇이 있는 것이니 아무리 노력하여도 자신의 분수를 넘기 어렵다. 비유하자면 참새로 태어났는데 노력한다고 봉황이 되지는 않는다. 봉황이 노력을 하지 않는다고 해서 참새가 되는 것은 아니다. 사주는 좋은데 대운이 나쁘면 송백과 같이 큰 재목이 추운 겨울을 만난 것과 같고, 사주는 나쁜데 대운이 좋으면 마치 조그만 풀이 봄바람을 만난 것과 같다. 그렇다고 쑥이 변하여 난초가 되지는 않는다. 여자가 시집을 잘 가서 남편을 잘 만나 팔자를 고치는 것은 곧 자기의 그릇에 맞는 상대를 만난다는 말이다.
무릇 명은 처음에 태어날 때 음양에서 받으며 사람이 마음대로 조절할 수 있는 것이 아니다. 남자가 되고 싶다고 되는 게 아니며 여자가 되고 싶다고 마음대로 여자가 되는 것은 아니다. 하지만 천지의 이치를 깨달아 자연을 이용하고 활용하여 재앙을 극복하고 자신을 보호하며 선천적 결함을 인위적으로 보충할 수 있는 것이다. 많은 공부를 하고 운동을 하며 덕을 쌓고 수양을 하는 인위적인 어떤 노력으로 말미암아 가난하게 태어났으나 부를 이룰 수 있고, 비록 천하게 태어났으나 훌륭한 일을 할 수 있으며, 비록 일찍 죽게 태어났으나 건강해질 수 있는 것이 바로 후천적인 자기. 자기는 내가 하는 거잖아요. 무자기는 하지 않는 것, 자기는 하는 것. Do it yourself, 스스로 하는 겁니다. 우선 사람은 천지의 이치와 삶의 진리를 먼저 깨달아야 한다. 이거를 보시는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적어도 사주 명리에 대한 필요성과 그 내용에 대한 어떤 그런 부분들은 어느 정도 인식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운명이란 것은 비록 정해져 있으나, 왜냐? 연월은 내가 바꿀 수 있는 부분이 되잖아. 정해져 있는데 잣대로 재거나 쇠를 자르듯이 정할 수가 없는 것이니, 중요한 것은 항상 선을 베풀고 덕을 쌓는다면 비록 화환이 닥쳐와도 가히 면할 수 있는 것이다. 당부하건대 명리의 달통에서 소인배가 되지 말고 많은 덕을 베풀기 바랍니다. 고서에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지금까지 이제 제가 이제 이 사주 명식을 인성의 부분을 가미해서 재성적인 어떤 성취를 이룬 분들의 사주 명식을 보여드렸잖아요. 오늘은 반대로 이 재성을 추구를 하는 사람들을 노리는, 소위 말해서 사기꾼의 대명사, 전 세계적으로 사기를 쳐서 피해를 줬던 사람들 두 사람에 대한 사주 명식을 가지고, 이 내용의 목적은 당하지 말자죠. 버나드 메이도프, 어, 미국 나스닥 창시자라고 봐도 됩니다. 예전에 증권 브로커로 시작을 해가지고 이 사람이 이 증권 전산화를 만들었어요. 전산화를 만들고 약 천구백칠십 년부터 이천팔 년 엔론 금융위기 사태 때까지 폰지 사기라는 것으로서, 아니요, 투자자를 모집을 하는데 수익률 얼마 주겠다고 하면서 뒷투자자부터 그 투자금을 받아서 앞사람의 수익률을 채우는, 아무런 것도 하지 않고, 마찬가지로 조희팔이도 그 의료기 사백사십만 원 투자하면 팔 개월 동안에 뭐 삼십오 퍼센트의 수익률을 주겠다라고 해서 어마어마한 사기를 쳐가지고 중국으로 도망가고, 여기에 이 경찰이라든지 교정국 여기에서 협조를 해주는 엄청난 뇌물을 줘가지고 그 뇌물을 바탕으로 거기서부터 잡히지 않는, 간단하게 메이도프 사주 보면 진월의 신묘일주입니다. 진중의 을목 편재하고 무토 정인이 투관되어 있습니다. 재격패인의 구조. 재격패인은 뭐니까 돈 버는데 굉장히 탁월한 머리를 갖고 있다. 머리 써서 돈 버는 사람. 게다가 여기 무식상이에요. 식상이 없습니다. 천간 재극인 구조의 재격패인이다. 지지의 인묘진, 그 다음에 해묘미의 재성 방합, 삼합을 갖고 있다. 재성국을 갖고 있고, 그리고 인묘진 이걸 뭐예요? 인미 귀문으로 나라의 규모, 국가적인 어떤 그런 사기를 어마어마한 그 어떤 규모를 그대로 입묘시켜버리죠. 그건 이제 일지의 공망이야. 미토 공망이야. 끊임없이 땡길 수 있는. 그래서 사십 년 동안 계속 땡기는 거예요. 이 메이도프는 유태인입니다. 처음에 주식 그 브로커로 활동을 하다가 이래서는 돈을 많이 벌지 못하겠다는 그 생각을 가지고 투자자를 모집을 하는데 유태인 커뮤니티를 활용한 거죠. 신묘일주의 인미 기운이잖아요. 찾아가서 십 퍼센트의 수익률을 주겠다. 이 이천팔 년도 금융위기 날 때까지 계속 그렇게 한 거예요. 어마어마한 투자자를 모아서 그 투자자에 대한 그 부분들을 앞에 투자자에 대한 수익률은 뒤에 모집한 사람 걸로 주고, 그 뒤에 모집한 사람들 거는 그 뒤에 모집하는 사람들에서 해서 주는 그 폰지 사기를 통해서 계속 수익률을 어마어마하게 주니까 이게 소문이 날 거잖아요. 소문이 나니까 어떤 현상까지 벌어졌냐, 뭐 제이피 모건이라든지 금융 투자사까지 그 여아한테 맡기는, 왜냐, 나스닥의 이사장까지 했었으니까 사람 믿을만하다 이렇게 된 거예요. 근데 이 사람이 근데 뭐 무재성이야. 팔짱 끼고 재격 폐인에 머리서도 돈 버는 건데 이 귀인들을 땡겨오는 거예요. 장생에 그리고 재극인 당하는 사람들이 욕심이 많은 거죠. 근데 이 사람은 실제로 투자한 건 단 일도 없습니다. 자기가 투자금을 받아가지고 어떤 뭐 다른 회사 투자하거나 그게 아니라 앞에 투자, A라는 앞에 투자자에 대한 그 투자 수익은 뒤에 투자자들로부터 받아서 메꾸고, 마찬가지로 뒤에 투자자는 그 뒤에 사람들한테 메꾸는 식으로 드러나지 않다가 이천팔 년도 금융위기 때 뱅크런 때문에 드디어 드러난 거죠. 여기 을미에 해당되는 아들 둘, 이 같이 관여해서 일을 했었는데 얘들도 아버지가 사기친 줄 몰랐어. 그리고 이 금융당국에서도 몇 번의 위기가 있었는데 그 위기가 있을 때마다 메이도프니까 뭐 대책이 있겠지. 여기 지금 무인에 해당되는 다른 투자자들한테 또 많은 어떤 그런 투자금을 땡겨와가지고 장생이 인성을 갖고 있고 재성을 받다, 재극인이다. 돈 빌리기 쉽게 빌립니다. 하지만 장생은 뭐예요? 이게 어린애니까 이게 죄가 된지 모르잖아. 그리고 안 갚고 이렇게 하는 그런 거죠. 장생의 재극인의 귀인, 재성국을 미토 편재로 입묘시켜서 무식상, 재격폐인, 머리로서 돈 버는 사람. 결국은 뭐예요? 나중에 십여 년, 이대운에 백오십 년형 받고 감옥에서 사망합니다. 그리고 이 을미 아들도 중미충 자살. 조희팔이 뭐 규모만 해도 뭐 오조를 넘어간다고 이렇게 하는데 이걸로 인해서 정말 피눈물 흘린 분들 많았는데 이 진월의 병진일주, 만약 이게 아니다 싶으면 진진은 형이기 때문에 이렇게 많은 투자금 사기를 할 수가 없어요. 여기도 마찬가지 재극인 내 일시의 재성으로 연월의 인성을 때리는 거예요. 진월의 갑진, 편인 도시가는 외로워요. 힘든 상태에 있는 사람들이 전재산을 몰빵을 한다거나 무관의 재극인 유진 육합된 거를 인묘진으로 땡겨오는 거죠. 천간 재극인 치고 지지의 육합을 방합으로 땡겨오는 거죠.
거기에 이 병진의 경우에는 진사가 공망입니다. 식신공망은 그럴듯해 보입니다. 어떤 자료나 이런 부분들을 다 만들어 가지고 그럴듯해 보여. 의료기기 사백사십만 원짜리 이거를 사면 이거를 임대를 줘가지고 수익률을 가져가겠다. 그럴듯한 식신적인 어떤 그런 거를 제시를 해서 투자금을 유치한 다음에 컴퓨터 시뮬레이션을 통해 가지고 언제쯤 이게 소진이 되어서 아니까 이천팔 년도에 금융위기 생기니까 투자금 달라 하니까 바로 그때 중단시키고 싹 다 챙겨가지고 넘어가는 상황. 이 두 사람의 공통점, 천간의 연호를 인성을 내 일시의 재성으로서 달래는 거죠. 꼬셔가지고. 여기 편인도식 달래죠. 겁재가 갖고 있는 정재의 어떤 그런 부분, 돈도 벌고 싶은 어린애의 마음들, 장생이 재성을 보면 순한 거야. 그리고 편인편재, 비어도 편인편재를 가지고 재격 폐인 같은 머리를 써서 돈 버는. 두 번째가 지지의 재성, 방합, 삼합, 육합, 연지까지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어마어마한 집단의 규모가 커지는 거죠. 돈의 사이즈가, 사기 규모가 대형화되는 거죠. 그 다음에 연지의 장생의 천을귀인의 재극인 된 귀인이니까 사회 지도층도 돼요. 이 유대인 커뮤니티, 그 다음에 이 자체가 또 거기면 겁재의 정재를 가지고 있다. 돈에 대한 욕심이 많은 국가 권력에 있는 사람들도 있을 수 있는 거고, 그 사람들 도움으로 말년에 은퇴했던 취약층 편인도식된 상태의 사람들을 달래서 내 재성으로 슈킹하는 그런 사기를 당하지 않는 법. 상대방의 사주가 재성이 인성을 극하는 구조고 지지에 땡겨오는 어떤 그런 현실적인 이런 부분들이 있다. 의심해 봐야 됩니다. 이런 구조에서 투자를 하는 그런 사람들도 있겠죠. 회사의 어떤 금융투자 전문가들의 사주라도 볼 수 있습니다. 진짜 투자를 하면 돼. 투자를 안 했기 때문에 폰지 사기가 된 거잖아요. 사기의 성립 요건은 상대방의 돈을 편취할 목적으로, 얘는 돈을 땡기려고 목적을 세운 거예요. 기만해서 그거를 실행에 옮긴 것. 그리고 안 갚아버렸어. 원금이나 이런 부분들을 해결을 못했잖아. 자, 우리가 현재 물질 만능 사회에서 돈을 벌고자 하는 마음 누구나 똑같겠지요. 돈에 대한 어떤 그런 인식이 가장 우리 현실을 힘들게 하는 거고, 또 돈이 많고 적음에 따라 사람이 어떤 그 달라 보이는 그런 부분들이 없잖아 있는 세상에서 이런 어떤 것을 노리고, 예, 지금도 어디에선가 사기를 하는 어떤 그런 얼마든지 벌어질 수 있는 것도 유형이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의 사주를 어느 정도 인식하고 있으면 최소한 <laughs> 당하지는 말자는 취지를 가지고 같이 간단하게 학습을 해보았습니다. 아, 금전적으로 힘든 건 매 마찬가지인데 이런 강의를 하게 된 현 시점이 굉장히 씁쓸합니다. 하지만 이런 부분을 알고 있는 경우와 모르고 있는 경우가 판이하게 향후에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금전적인 부분에 대한 피해와 그로 인한 가정의 파탄이나 이런 부분들을 방지하고자 하는 그런 마음에서 좋지는 않지만 이 안 좋은 사주를 가지고 강의를 같이 한번 해보았습니다. 오늘까지 그 재격에 관련된 부분의 격과 그 운의 흐름에 대한 부분을 같이 학습해 보았습니다. 다음 시간부터는 인수 그 구조를 가지고 인성의 어떤 그런 부분을 가지고 같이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곧 중추절 명절이 시작됩니다. 즐거운 추석 명절 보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신 도반님들께 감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공부하러 온 내 인생 두려울 거 없습니다. 백호 명리, 생활명리학.